허리를 숙이는 그 찰나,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뜨거운 국물김이 피어오르는 식당 안, 그녀의 치마 아래로 보여서는 안 될 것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41세 여인의 몸에서 풍기는 은밀한 향기와 함께 그녀가 가장 기본적인 것조차 잊은 채 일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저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국밥 한 술을 뜨는 척하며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노련한 제 눈이 그 짧은 순간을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제부터 이곳에 새로 들어온 종업원이었습니다. 서연이라는 이름표를 단 그녀는 41살로 보이는 여인이었습니다. 얼굴에는 고된 삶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성으로서의 매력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이 대전 중구의 골목 국밥집을 찾는 저에게 그녀의 등장은 오랜만에 느끼는 신선한 자극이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돼지국밥 냄새만 가득했던 이곳에 낯설고 신선한 여인의 체취가 섞인 듯했습니다. 저는 61살에 은퇴한 무역회사 상무입니다. 아내를 5년 전에 먼저 보내고 이제는 혼자 살아가는 노년의 삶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속에서 국밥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 제게 서연이라는 여인은 마치 잊고 있던 본능을 깨우는 존재였습니다. 젊은 시절 호색한으로 이름이 높았던 제 아내 야수가 다시 고개를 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서연은 카운터 앞 테이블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남긴 그릇을 치우고 테이블을 닦는 그녀의 손놀림은 서툴렀습니다. 아마도 이 일에 익숙하지 않은 듯했습니다. 빚에 쫓겨 급하게 일자리를 구한 여인의 처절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녀의 앞치마 주머니에서 볼펜이 바닥으로 미끄러졌습니다. 서연은 자연스럽게 허리를 숙여 볼펜을 주우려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숨이 멎는 듯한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무릎 길이 치마 아래로 있어야 할 속옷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뜨거운 국밥김에 젖은 듯한 그녀의 살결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41살 여인의 성숙한 몸매가 아무런 가림 없이 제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지만 동시에 묘한 흥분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남성으로서의 원초적 본능이었습니다. 서연은 볼펜을 주워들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카운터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치명적인 실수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 듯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너무 바쁘고 정신없어서 그런 것조차 신경 쓸 여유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느 쪽이든 그녀의 무방비한 모습은 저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에 몰려 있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국밥을 천천히 먹으며 서연을 계속 관찰했습니다. 그녀의 걸음걸이, 손동작, 표정 하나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고된 삶을 살아온 여인 특유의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동시에 아직 여성으로서의 매력을 완전히 잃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41살이라는 나이는 여성에게 가장 위험하고도 치명적인 시기입니다. 젊음은 이미 저 멀리 사라졌지만 여전히 여성으로서의 욕망과 필요는 남아있는 시기였으니까요. 저는 국밥을 다 먹고 계산을 하기 위해 카운터로 갔습니다. 서연이 계산기를 두드리기 위해 살짝 허리를 숙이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은밀한 그림자를 포착했습니다. 카운터 너머로 보이는 그녀의 상반신 아래 블라우스 사이로 가슴골이 깊숙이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말로 속옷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채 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아래 모두 말입니다. 저는 서연에게 바짝 다가섰습니다. 그녀의 귀에 대고 낮고 묵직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거의 숨소리에 가까운 톤이었습니다. 종업원 양반, 당신 속옷을 잊으신 것 같다는 말을 조심스럽게 전했습니다. 다른 손님들이 들을 수 없을 만큼 은밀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전달되도록 말했던 것입니다. 서연의 얼굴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고 얼굴 전체가 순식간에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온몸에 땀구멍이 열리는 듯한 치명적인 수치심이 그녀를 덮쳤을 것입니다. 서연은 황급히 허리를 펴고 자신의 옷차림을 확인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치마를 잡아당기는 그녀의 모습에서 극도의 당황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바빠서 깜빡했다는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서연은 부끄러움과 당황스러움에 급히 국밥집 안쪽 창고로 도망치듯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녀가 사라진 문을 보며 은밀하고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남성으로서의 우월감이었습니다. 그녀의 수치심이 묘하게도 저에게는 쾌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여인을 제 손안에 넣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10여 분 후 서연이 평소보다 훨씬 단정하게 옷을 고쳐 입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붉어진 얼굴이었지만 감사함을 전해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저를 붙잡았습니다. 서연은 차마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바닥만 응시한 채 떨리는 목소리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큰 망신을 당할 뻔했다는 말과 함께 염치불구하고 밥이라도 한번 대접하고 싶다는 제안을 해왔습니다. 저는 그녀를 천천히 올려다봤습니다. 서연의 눈빛에는 낯선 은밀함과 고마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41살 여인의 눈에서 풍기는 성숙함이 저를 자극했습니다. 저는 무심한 듯 대답했습니다.
알려드리는 것이 도리였다고 별말씀을 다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다음번에는 국밥이 아닌 다른 따뜻한 것을 드시게 해드리겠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서연의 뺨은 다시 붉어졌습니다. 제 말의 이중적 의미를 알아챈 듯 했습니다. 그녀는 황급히 메모지에 연락처를 적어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저는 묵직한 종이 조각을 주머니에 넣고 유유히 국밥집을 나섰습니다. 뜨거운 국밥김이 우리 사이에 새로운 금기를 감추듯 피어올랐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사냥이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서연은 국밥집에서 일하면서도 저와의 만남을 계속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평소보다 꼼꼼하게 옷차림을 확인하며 일했습니다. 은밀한 부끄러움이 그녀를 괴롭혔을 것이지만 동시에 묘한 기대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 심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 저녁,
저는 서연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짧고 간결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저녁 7시
등산동 한정식집에서 뵙겠다는 일방적 통고였습니다. 질문이 아닌 명령의 형태였습니다. 서연의 심장이 격하게 뛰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급히 옷을 갈아입고 평소와는 다른 조금 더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골랐을 것입니다. 그녀는 이 만남이 단순한 식사 이상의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서연이 식당 룸으로 들어서자 저는 이미 와서 차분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국밥집에서와는 달리 고급스러운 양복 차림이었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신분과 나이의 벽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벽이 오히려 묘한 긴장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서연에게 오늘 고생했다는 인사와 함께 이곳은 국밥집의 거친 냄새와는 다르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서연의 손을 조용히 응시했습니다. 볼펜을 줍던 그녀의 거친 손이었습니다. 국밥집에서 설거지를 하며 상한 손이었습니다. 손이 많이 상했다는 말과 함께 고생의 흔적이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의 손에 남아있으니 안타깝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서연은 자기도 모르게 손을 감췄습니다. 괜찮다는 말과 함께 자신은 익숙하다는 체념 섞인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우리 사이에는 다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서연 씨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고 말입니다. 서연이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당신의 솔직한 모습을 본 순간부터 저는 잃어버렸던 생명력을 되찾은 것 같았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40대 여인의 몸에서 느껴지는 치명적인 원숙함이 저를 매료시켰다는 노골적인 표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손을 뻗어
테이블 아래에서 서연의 허벅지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서연은 화들짝 놀라 몸을 움찔했지만 거부하지는 못했습니다. 제 손길은 노련하고 묵직하여 그녀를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낯선 체온과 노골적인 터치에 서연의 온몸 세포가 깨어나는 듯 했을 것입니다. 묵직한 안정감과 위험한 권위가 동시에 느껴졌을 것입니다. 서연이 이러시면 안 된다는 형식적인 거부를 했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 안 되냐는 반문과 함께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말을 던졌습니다. 외로운 중년들이 만났는데 국밥만 먹고 헤어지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는 노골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저는 서연의 얼굴을 끌어당겨 무게감 있는 입맞춤을 시도했습니다. 서연은 잠시 저항했지만 이내 자신의 외로움과 욕망을 인정하듯 제 입맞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입술은 떨리고 있었지만 동시에 뜨거웠습니다. 저는 따뜻한 것 대접해드린다고 했다는 말과 함께 이제 다음 장소로 갈 것을 제안했습니다. 서연은 제 말에 대답 대신 젖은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뺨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국밥집의 뜨거운 김 속에서 시작된 우리의 만남은 이제 금기된 욕망의 밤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호텔 객실에서 저는 서연을 천천히 품었습니다. 아버지 뻘의 남자에게서 느껴지는 묵직하고 노련한 체온이 그녀의 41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듯 했습니다. 제 몸은 세월의 흔적을 가졌지만 그만큼 노련하고 깊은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서연은 그 체온에 치명적으로 중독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저는 서연의 턱을 들어올리며 무슨 생각을 그리 깊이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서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멈춰버렸으면 좋겠다는 말과 함께 국밥집의 고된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절박한 고백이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돌아가지 않아도 된다는 말과 함께 제가 당신을 구원해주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당신의 그 고생하는 손을 더 이상 국밥 뚝배기에 닿게 하지 않겠다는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감사의 눈물인지 해방의 눈물인지 아니면 새로운 구속에 대한 두려움의 눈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서연은 국밥집에서 평소처럼 일하고 있었습니다. 뚝배기를 나르고 테이블을 닦고 주문을 받는 일상적인 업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어젯밤의 뜨거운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61살 남자의 묵직한 체온과 노련한 손길이 아직도 그녀의 피부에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때 국밥집 뒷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저였습니다.
저는 주변을 살피며 은밀하게 들어와 서연에게 다가갔습니다. 제 손에는 두꺼운 현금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무게감이 느껴지는 상당한 액수가 들어있음이 분명한 봉투였습니다. 서연은 깜짝 놀라 봉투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당황스러움과 동시에 묘한 기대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그 봉투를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서연이 황급히 거절의 뜻을 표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는 말과 함께 자신은 이 돈을 받을 수 없다는 형식적인 거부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봉투를 그녀의 손에 다시 밀어넣었습니다. 당신의 국밥집 빚이 얼마인지 제가 다 알아봤다는 말과 함께 이것으로 다 갚고 남은 돈은 당신이 쓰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서연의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든 그녀의 손은 마치 생명줄을 잡은 것처럼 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돈이 그녀의 생존을 결정하는 것이었으니까요. 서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자신이 저에게 무엇을 해드릴 수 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아 봉투 위로 겹쳤습니다. 당신은 이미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주었다는 말과 함께 이제 저에게 갚아야 할 것은 당신의 시간이라는 의미심장한 대답을 던졌습니다. 현금 봉투의 묵직함이 서연에게는 자유와 구속의 양면을 동시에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빚에서 해방되는 자유와 동시에 저에게 종속되는 새로운 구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미 그녀는 저의 체온에 중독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이 돈이 절실하게 필요했으니까요. 그날 밤 서연은 국밥집 야간 근무를 마치고 퇴근했습니다. 그녀의 옥탑방 벽에는 빚쟁이들이 남긴 붉은 글씨의 독촉장이 아직 붙어 있었지만 제가 건넨 현금 봉투가 테이블 위에 묵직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서연은 봉투를 열어 돈을 세었습니다. 정확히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녀의 모든 빚을 갚고도 남을 금액이었습니다. 서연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제 자신은 두 개의 삶을 살게 된 것이었습니다. 국밥집의 억척스러운 종업원으로서의 삶과 저의 은밀한 여인으로서의 삶이었습니다. 두 삶은 서로 모순되었지만 동시에 서로를 필요로 했습니다. 국밥집에서의 고된 노동이 있었기에 저와의 달콤한 시간이 더욱 소중했고 저와의 관계가 있었기에 국밥집에서의 고생도 견딜만 했습니다. 그 후로 저와 서연은 은밀한 만남을 자주 가졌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저는 서연을 불렀고 그녀는 기꺼이 응했습니다. 고된 삶 속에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여성으로서의 생명력을 되찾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서연의 얼굴에는 점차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빚에 쫓기던 절박함이 사라지고 여유로운 미소가 그녀의 입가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서연은 국밥집 재료를 사기 위해 대전 중앙시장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어딘가 묘하게 생기가 돌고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예전처럼 고개를 푹 숙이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걸음걸이와 분위기가 이전의 지친 종업원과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빚에서 해방된 여인의 당당함이 온몸에서 풍겨나왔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서연을 수근거렸습니다. 얼굴이 화색이 돌아났다는 말과 함께 무슨 좋은 일이 생겼냐는 질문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서연은 그들의 수근거림을 들었지만 저와의 은밀한 관계가 주는 권력과 안정감 덕분에 예전처럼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당당하게 상인들을 지나쳐갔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던 희생자가 아닌 새로운 힘을 가진 사람이 된 것입니다.
며칠 후 저는 다시 국밥집을 찾았습니다. 평소처럼 순대국밥을 주문하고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서연이 국밥을 가져왔습니다. 그녀의 손은 어제와 달리 훨씬 깨끗하고 부드러워 보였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서연이 제 테이블을 닦아주려 할 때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아 제 뺨에 갖다 댔습니다. 이제 당신 손이 뚝배기처럼 거칠지 않다는 말과 함께 보기에 좋다는 칭찬을 건넸습니다. 저의 갑작스러운 애정 표현에 서연은 놀랐지만 이번에는 익숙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손님 덕분이라는 겸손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주변에 다른 손님들이 있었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위험한 상황이 더욱 흥분되었습니다. 서연이 국밥을 끓이는 주방을 응시했습니다. 빚은 갚았지만 국밥집에는 여전히 뜨거운 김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이곳에서 일해야 했고 손님들을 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노동이 아니라 언젠가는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은 잠시의 인내로 바뀐 것입니다. 그때 국밥집에 오래된 단골 할머니가 들어왔습니다. 70대 후반으로 보이는 할머니는 이 국밥집의 단골 중에 단골이었습니다. 서연이 국밥을 가져다 드렸습니다. 할머니가 한 숟갈 뜨더니 고개를 가웃거렸습니다. 오늘은 국밥 맛이 영 예전 같지가 않다는 말과 함께 마음이 딴 데가 있는 것 아니냐는 날카로운 지적이 나왔습니다. 서연과 저는 서로를 응시했습니다. 저의 눈빛에는 소유의 만족감이 담겨 있었고 서연의 눈빛에는 죄책감과 새로운 욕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국밥 맛이 뭐가 중요하냐는 말과 함께 이제 당신에게는 더 따뜻한 것이 있지 않냐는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서연은 자신의 삶의 근원이었던 뚝배기와 외로움을 채워준 저의 열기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국밥집의 뜨거운 김 속에서 더 이상 억척스러운 종업원으로만 남아있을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이 필요했습니다.
단순히 저의 여인이 아닌 무언가 더 확고한 지위가 필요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평온하던 우리의 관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서연이 국밥집에서 평소처럼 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30대 후반의 날카로운 인상을 가진 남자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저와 놀랍도록 닮았지만 훨씬 젊고 냉정했습니다. 준혁이라는 이름의 이 남자는 제 아들이었습니다. 준혁이 순대국밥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서연은 준혁에게서 저의 묵직한 권위와 소유욕이 느껴지는 낯선 기시감을 느꼈습니다. 준혁은 식사를 하는 중에도 서연을 집요하게 관찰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무언가 꿰뚫어보는 듯한 날카로움이 있었습니다. 준혁이 입을 열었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바뀐 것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서연이 아니라는 대답과 함께 자신은 종업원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준혁은 계속 파고들었습니다. 종업원이라면서 이 국밥집이 최근에 일시불로 빚이 정리됐다는 말과 함께 새로운 주인이 나타난 것 아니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서연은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준혁이 저와 국밥집 주변 상황을 모두 알고 있음을 눈치챈 것입니다. 그녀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대답으로 일관했지만 준혁의 의심 어린 눈빛은 계속 그녀를 향했습니다. 바로 그때 국밥집 문이 열리며 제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준혁을 보자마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네가 여기 웬일이냐는 차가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준혁이 일어서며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의 단골 국밥집이 궁금해서 와봤다는 말과 함께 그런데 아버지의 새로운 취미도 알게 될 줄은 몰랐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준혁은 서연을 향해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서연의 얼굴은 창백하게 굳어버렸습니다. 준혁은 저와 서연을 번갈아 봤습니다. 그는 우리의 은밀한 관계를 거의 확신하고 있는 듯했습니다. 준혁이 서연에게 다시 말을 걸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국밥 취향이 좀 까다롭다는 말과 함께 특히 가장 따뜻한 것을 선호하신다는 노골적인 암시를 던졌습니다. 저는 분노를 억누르며 준혁에게 당장 나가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준혁은 제 말을 무시하고 서연에게 계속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국밥집 사장이 누군지 아냐는 질문과 함께 자신이 이 국밥집을 인수할 생각이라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서연은 순간 저의 소유욕을 이용할 기회임을 깨달았습니다. 영리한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눈빛을 보냈습니다. 의미심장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준혁에게 대답했습니다. 이 국밥집 주인이 누가 될지는 손님께 달렸다는 대담한 말이었습니다. 준혁이 그녀의 대담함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서연의 숨겨진 욕망을 확인한 것입니다. 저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이 국밥집은 아무도 인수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이 가게는 곧 제가 관리할 것이라는 선언을 했습니다. 준혁이 비아냥거렸습니다. 관리라는 말과 함께 아버지, 돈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세상이지만 적선은 지켜야 한다는 충고를 던졌습니다. 특히 남의 것에는 말입니다. 준혁이 남의 것을 말할 때 서연을 향해 차갑고 노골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세 사람 사이에는 권력과 욕망의 날카로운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서연을 국밥집에서 급히 데리고 나왔습니다. 격렬한 분노와 소유욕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이 자식이 감히 저에게 도전한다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차분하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준혁 씨는 국밥집을 정말 인수하려 할 것이라는 경고와 함께 저를 당신의 것으로 지키고 싶다면 국밥집을 당신 소유로 만들라는 대담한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주인으로 앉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서연의 대담한 요구에 놀랐지만 이내 그녀의 치명적인 매력에 압도되었습니다. 당신이 이제 저에게 요구까지 한다는 말을 했지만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만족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연이 저에게 더욱 밀착했습니다. 자신은 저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드렸다는 말과 함께 더 이상 종업원으로 살고 싶지 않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당신 곁의 여자이자 이 국밥집의 주인으로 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서연의 끈적한 유혹과 강렬한 욕망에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를 거칠게 껴안으며 묵직한 입맞춤을 했습니다. 이제 서연은 저의 소유욕을 이용해 자신의 생존을 확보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일주일 후 저는 서연의 요구대로 국밥집을 인수했습니다. 4억 원이라는 거액이었지만 제게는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서연을 명의상 주인으로 앉혔습니다. 준혁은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결정에 분노했지만 서연을 향한 묘한 관심 때문에 완전히 손을 떼지 못하고 국밥집 근처를 맴돌았습니다. 서연은 이제 국밥집의 주인이 되어 예전의 억척스러운 종업원 대신 여유롭고 우아한 여사장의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그녀는 저와의 관계를 통해 얻은 새로운 삶을 만끽했습니다. 서연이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국밥을 끓였습니다. 저는 구석자리에 앉아 그녀를 사랑이 섞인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국밥집의 뜨거운 김 속에서 시작된 우리의 관계는 이제 소유와 종속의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노후의 여정과 함께 대전 국밥집에서 시작된 충격적인 황혼 로맨스를 보셨습니다. 과연 서연과 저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준혁의 개입으로 이 위험한 삼각관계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에 7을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는 댓글이 영상